House you. That won't be necessary.
안녕하십니까, 마법사 총각입니다.
Why are you still here? Sorry, Nessa.
이천이십오 년 일월
The governor made his consent quite apparent. Please assure him I am to help her.
첫 주
Well, she doesn't need your help. I just need to find my room.
천백오십사 회차
It's horrible. I promised my father that I don't want you.
판매자 한번 볼까요? <laughs> 어디지? 이번 주에는 어저께 있나 한번 보겠습니다. 오, 충북에서 하나 나왔네. 오, 오, 세종 로또방. <clears throat> 세종이 어디야 여기? 으이씨, 으이씨, 여기 설마 충남에 있는 그 세종 맞죠 이거? 으이씨, 맞겠지 뭐. 아, 세종은 특별시인가? 뭐야? <laughs> 여기.
나야, 석현 씨. 나
논산!
어디 호텔에 처박혀서
아씨, 논산도 됐네요. 저는 없네요. 일단 일 등은 없네요. 이 등 한번 볼까요? <laughs>
너 우리 집에 어떻게 들어온 거야?
열세 명이 됐네. 열세 장이나 있네. 이 등은. 아, 죄송합니다.
너 어떻게 들어왔어? 너 우리 집에 어떻게 들어온 거야?
쭈루루루.
나 취했어.
저도 취했습니다.
홍재희 씨가 자꾸 술 먹여서 그래.
<laughs>
음, 와인 못 마셨다고
나도 취했어. 오늘 라스 한잔 했네요.
그런가 봐. 너 미쳤어?
그 열쇠를 내가
한 사람 넘어가지고.
괜히 골탕 먹이려고.
<coughs>
많이 화났고
차 바꾸기가 에러가 떠가지고 아우 해결하고, 슬비가 굳어가지고 그 돈으로 소주 사 먹었네요.
이제
<laughs> 뭐 직장인이 뭐 이런 거지. 그냥 먹고 뻗고 자야죠 뭐. 그래야 다음날 출근하지.
용서해준 거야?
<laughs> 뭘 더야. 돌아다니는 것도 이제 할 필요도 없는 거 같고.
용서는 한다.
없네 씨. 나도 꽝이네 또.
그럼 용서 못할 짓을 저질러야겠다.
어휴, 이득이나 좀 되지. 어휴, 공주도 없네. 어휴,
왜?
공주지역은 없네 또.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오만 원짜리라도 하나 됐나? 어휴.
유주야, 나 완전 취했어. 아, 나 정신 아니지.
오. 와, 됐어. <laughs> 오천 원 됐어. <laughs> 아, 어, 기적 같은 일이 또 일어나네요 또. 어후, 여섯 장밖에 안 샀는데 이번 주엔. 와우, 하나 됐네.
자식아, 캡스톤 해체한다고 난리더라. 오늘 해냈습니다.
좋아하네요 또. 저는 또
감독은 누가 하는데? 감독님! 딱 한 번만 이기시면 됩니다.
번호는 이것저것 섞으면 다 되는 것 같은데 이게 뭐야? 사십팔에 이십이에.
승리상금 이십억 풀기로 결정했습니다.
아, 이번 주 번호 선물은 좀 많이 된 것 같은데요.
<coughs>
와우 와우. 융합은 오만 원 됐을 것 같은데. 으, 수도를 안 사가지고. 어휴.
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.
인성은 나도 문제가 팀원 멀쩡한 애가 없어.
<laughs>
제가요?
쟤들 평생 누구한테 조언을 받아본 애들이 아니란 말이야. 일승이 어떨 절실함을 알았습니다. 그래도 십억이 되겠죠. 내가 지금부터 이기는 법을 가르쳐주겠다.
감독님, 들어가 쉬세요.
감사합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저의 로또 방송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<laughs>